Yo, do you roll?
안녕하세요, CCLOWN입니다.
네, 저희 CCLOWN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죠?
안녕하세요.
솔로 활동이 끝나고 이렇게 기쁜 소식으로 찾아뵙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네, 그 기쁜 소식이란 바로 저희 CCLOWN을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을 부를 수 있는 공식 팬클럽 이름이 드디어 정해졌습니다.
그 이름이 뭐죠?
그 이름이 바로 CROWN 크라운이죠.
크라운!
크라운.
네, 왕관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크라운이 저희 CCLOWN 공식 팬클럽 이름으로 정해졌습니다.
크라운 크라운 발음할수록 어감도 좋고 우리 CCLOWN하고 좀 어울리고 많이
그렇죠?
너무 잘 어울리죠.
어울리고. 네, 저희도 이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맞아요.
네, 크라운이라는 단어가 우리 CCLOWN이라는 이름에 썩 들어가 있잖아요. 네, 앞으로 크라운과 CCLOWN 간의 애정도가 무한 상승하기 위해서 변함없는 사랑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물론 저희 CCLOWN도 항상 좋은 모습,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크라운 여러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고요. 지금까지 크라운을 너무 많이 사랑하는
CCLOWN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